우리는 꿈을 꿉니다. 아직 오지 않은 내일을 상상하고 지금은 손에 닿지 않는 것을 마음에 그려봅니다. 꿈은 누군가에게는 희미한 불빛처럼, 누군가에게는 분명한 목적지처럼 삶을 이끌어가는 길이 됩니다.
소외된 자들에게 힘이 되는 사회복지사가 되고 싶습니다.
성도들을 따뜻하게 살펴주는, 안 보이는 곳에서 그렇게 살피는 권사가 되고 싶습니다.
저는 강남교회에서 저희 자녀들과 함께 교회와 하나님 나라를 잘 섬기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글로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기쁠 때나 슬플 때나 하나님을 예배하는 가정이 되고 싶습니다.
저는 하나님을 전하는 외교관이 되고 싶습니다.
저는 시니어의 소망이 되고 싶습니다.
저는 아이들의 마음을 알아주는 선생님이 되고 싶습니다. 저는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작가가 되고 싶습니다.
저는 기쁨을 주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예, 저는 직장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이처럼 꿈을 말하는 그 모습이 참 자연스럽고 당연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런데 혹시 꿈을 말하는데도 용기가 필요한 사람들이 있지 않을까. 그래서 조심스럽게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같은 질문을 건넸습니다.
동네 사람들한테 도움되고 싶어요.
저는 저와 같은 장애인들을 위해 봉사하고 싶습니다.
노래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싶습니다.
저는 하나님께 주변 사람들을 인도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저는 주님께 많은 사람들을 인도하고 싶습니다.
저는 행복한 주변 사람 되고 싶습니다.
저는 비록 장애인이지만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사람들로 하여금 이제 재미와 감동을 주는 역사소설을 쓰는 역사소설가가 되고 싶습니다.
화가가 되고 싶어요. 멋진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저 친구랑 사람들이랑 잘 지냈습니다.
비록 말이 서툴고 느리고 한마디 내뱉는 것이 힘들지만 짧은 이야기 속 큰 소망이 있었고 속도의 차이는 있지만 모두가 기도하며 꿈을 향해 걸어나가고 있었습니다.
꿈은 크고 화려하지 않아도 됩니다. 기다림과 믿음이 녹아있는 고백들. 우리는 다르지만 하나님 안에서 하나 된 공동체입니다. 함께 예배하고 함께 기도하며 서로의 꿈을 응원합니다. 기도 위에 우리는 꿈을 짓습니다. 느린 걸음일지라도 그 길 위에 하나님이 함께 계십니다. 오늘도 기도하며 내일도 꿈꾸며 우리는 멈추지 않고 나아갑니다. 그리고 지금 그 꿈 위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세워지고 있습니다.
기도 위에,
기도 위에,
기도 위에,
기도 위에,
기도 위에.
시작.
느리더라도 흔들리더라도 기도 위에 당신의 꿈이 지어지기를 함께 응원합니다.